바람 또 타면 안 되는데요. 이거 안 돼.
그린까지가 멀어요.
아. 감독님, 그 얼굴을 줌업을 좀 해주십시오. 이제 표정이.
야, 이 정도면, 아이고.
아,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한데요?
자르고 다시 갈까?
<laughs> 아유. 파4인데 404m.
야, 그렇죠.
진짜 긴 홀입니다.
엄청 긴 거죠.
지금 뒷바람에 8.70 불고 있고요.
길기도 길고 양쪽 오비에.
페어웨이가 또 좁아요, 하필이면.
와.
아, 모든 홀이 쉬운 홀이 없네요.
좀 부담되네.
자, 갑니다. 샷!
야.
오!
나이스 드로우.
좋아요.
살기만 해.
아, 드로우가 아니었군요.
이게 뭐야?
저 어디로 가?
아, 맞은편에서 오는 걸 봐서 드로우라고 생각했는데.
아, 근데 이 요번 시스템부터는 오비가 나가도 화면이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아, 자, 여기는 이제 공격적으로 해야 되니까 좋습니다.
이거 제가 가게요. 이거 납득하겠습니다.
드라이버로 가나요?
네.
그 드라이버 안 칠 수가 없죠. 여기는 지금 400m가 넘는 파4니까
아까 템포가 좋았는데.
좋습니다.
드라이버를 쳐야 미드아이언 나오니까.
자, 우리 나뜨.
네.
여태까지 나트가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없습니다.
아, 전
<laughs>
전설이.
계속 성공했는데.
아, 본인 마음은 성공했어요. 자, 빅보이. 나뜨 갑니다. 낮은 드로우 샷. 중요하죠. 약간 이게 뒷바람성 슬라이스 바람으로 봐야 되고요.
그렇죠.
지금 커셔도 약간 우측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빅보이 캐리거리 떨어지는 거에 비하면 사실 상당히 우측 끝을 겨냥하고 있어서 야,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걸.
그렇죠. 지금 자,
샷 한 번 더 하나?
아,
중요한 상황.
요, 낮은 탄도 드로우.
오! 나뜨 나왔네요. 저 좁은 페어웨이에서
요, 5도, 발사각 5도.
리스펙.
어깨 뽕.
요, 어깨 뻥.
오,
야,
개미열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잘했어. 내가 월급 올려줄게요.
<laughs> 많이 벌었어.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하필 이 상황이.
하필 이 상황에서.
대박, 5도.
야, 어? 바람, 똑같죠? 슬라이스성이 좀 있는 바람입니다. 샷.
아, 이건 살 것 같은데.
벽치기 들어가면 살아요.
살 것 같은데, 살 것
벽치기,
모서리에서
같은데, 살 것 같은데.
벽치기 삽니다.
안 보여?
나무가 또 가리네요.
아,
아니, 그냥 치면 될 것 같아.
아이고, 전혀 지장 없어요.
전혀 지장 없네요. 네, 전혀. 나 빼.
그냥 치면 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제가 지금 뭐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네. 그래도 저기 공도 잘 안 쓸 정도라서.
야, 볼이 발보다 많이 높아요.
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구현이 잘 된 거네요. 엄청 높아졌네.
자, 161m. 좋아요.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아, 바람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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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너무 잘 쳤죠.
아,
아.
정말 좋은 샷이었는데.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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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바람이 또 변수네요.
네.
바람 또 타면 안 되는데요. 이거 안 돼.
그림까지가 멀어요.
아. 감독님, 그 얼굴을 줌업을 좀 해주십시오. 이제 표정이.
야, 이 정도면, 아이고.
아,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한데요?
자르고 다시 갈까?
<laughs> 아유, 어떡하죠? 이게 지금 표정이 열심히 싸우셨는데. 자, 이제 빅보이.
아, 바람 많이 타네.
갑자기 편해졌어요, 빅보이.
편안.
네.
410m 파포를.
저 돈 벌어 올게요.
<laughs>
갑자기 평상시에는 배가 이렇게 쑥 아래로 떨어져 있는데 up돼 있어요, 지금.
네, 이만큼 올라갔어. 오!
up돼 있어요. 자, 한번 봅니다. 자, 106m 뒷바람 있고요.
킹라바님한테 설명을 드린 게 있으니까 52도 풀스윙으로 왼쪽 보고 페이드.
네. 56도요?
많이, 네, 많이.
네.
52도.
예.
50.
거의 왼쪽 그린 끝을 보고 쓸 거예요.
네. 짧아도 좋아요.
예. 조금 띄운다는 느낌으로.
아우.
짧네요.
어이, 이렇게 짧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짧았어요.
아우, 퍼터.
멋지지도 않고.
네. 느낌만 좋아요.
탄도가 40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약 30m 이상을 쳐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네, 35m 가까이.
35m 가까이.
네.
30 갑니다. 30.
바뀌어야 되는데 화면이.
오, 세나요?
아이고.
오.
세죠.
아이고. 하염없이.
오.
오.
오이?
아, 이거는,
퍼터도
나 덜 미안해지고 있어. <laughs>
네.
장타자야, 장타자.
심짱 프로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이건 또 짧나요?
이건
조금 덜 봐가지.
네, 이건 또 짧네요.
아이고.
네.
아,
이건 또
전반도 그렇고 퍼터를 잘하네요.
심짱 프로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네.
기가 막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지. 진짜 기가 막히네.
네.
결정적으로.
못 봤다.
많이 봤다. 뭐야? 아, 한 번 더?
오.
한 번 더 가나요? <laughs>
<laughs> 야, 진짜 잘한다.
다행이다 나왔어요.
아, 다행이다.
심짱 프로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